한영아, 언제 왔니? 사람들 눈에 띄면 어쩌려고.
부탁드릴 일이 있어서 왔어요. 돈이 필요해요.
그래, 얼마나
50만 원이요.
어디다 쓸 건지.
그건 아실 필요 없고요. 민재 씨 상할 여비는 따로 좀 챙겨주세요.
염천교 거지들한테 우리가 신세를 졌어요.
내가 돈은 얼마든지 융통해 줄게. 하지만 그곳에 계속 머무는 건 옳지 않다.
상관하실 일이 아니에요.
내가 넉넉히 마련해 줄 테니까 이 아가씨랑 함께 떠나도록 해라.
전 경성 안 떠나요.
제발 부탁이다. 시국이 어수선하니 무슨 화가 닥칠지 모른다. 내가 준비해 줄 테니 빨리 떠나도록 해라. 배편도 내가 마련을 해줄게.
긴 말하고 싶지 않아요. 하기 싫은 거럼 억지로 온 거고요. 돈 주실 수 없으면 관두세요.
한영아, 평생 나하고 거리를 두고 싶으면 그렇게 해. 나라는 사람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라. 하지만 지금은 이 애미 말을 들어야 한다.
어머니라는 말 다시는 내 앞에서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서로 주고받을 것 아무것도 없는데 괜히 왔어요.
한영아, 한영아!
씨, 한영 씨, 도와주세요. 지금 한영 씨를 살려준 사람들한테 큰 문제가 생겼어요.